할렐루야, 진짜 살길입니다. 사선을 넘나드는 북파 공작원으로 특수작전을 수행했으며 독일과 미국에서 선교사로 일하셨던 김태원 목사님의 간증인데요. 사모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로 죽음에 이르게 되었으나 다시 살아난 기적과 그 후에 일어난 놀라운 부흥에 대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내가 서울로 떠나고 금식을 시작한 지 사십오 일째 되던 날, 나는 보식 중인 아내를 만나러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. 김포공항에 마중 나온 동생이 말했다. 형님, 놀라지 마세요. 형수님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무사히 마치셨어요. 그런데 보식을 하려고 물을 먹는 순간 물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. 창자가 붙어버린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일단 저희 집으로 모셨어요. 아내가 누워있는 방문을 열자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. 바싹 말라 뼈다귀만 남고 머리카락은 다 빠진 구십 세 할머니, 우리 장모님 같은 분이 자리에 누워 손을 들면서 할렐루야 하는 것이다. 나는 마른 막대기 같은 아내의 손을 붙잡고 목 놓아 울며 기도했다. 그리고 아주 천천히 물을 먹였다. 감사하게도 물이 넘어가는가 싶더니 아내가 다급히 말했다. 나 간다. 빨리 여보, 구급차 좀 불러줘. 아내는 눈을 똑바로 뜨고 죽어가고 있었다. 급히 성수동에 있는 병원 응급실로 가니 당직 의사가 심전도를 꽂아놓고는 무겁게 입을 열었다. 이 환자는 오늘 밤 열두 시를 못 넘깁니다. 환자를 데리고 집에 가서 장례 준비하세요. 그 순간 갑자기 등 뒤에서 누군가 나를 향해 소리를 질렀다. 여보시오, 보아하니 선교사인 모양인데 죽으면 천국 가고 살면 사역하면 될 텐데 뭐가 걱정이요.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어 나는 즉시 아내를 살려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다. 하나님, 아내를 한 번만 살려주이소. 내 하나님 은혜 꼭 갚아드릴게요. 그때 아내의 침대 옆에서 다시 심전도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. 삐삐삐삐삐. 환호성이 울렸다. 살았다. 간호사들이 재빨리 아내를 회복실로 옮겼다. 가족은 너무 기뻐 얼싸안고 울었다. 이튿날 아내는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다. 그런데 어제 저녁 내 등 뒤에서 소리 지른 사람은 누구란 말인가? 너무 궁금해 수소문해 보니 그는 그 병원 원무과장이었다. 이분은 순복음교회 다니는 집사로 삼 일 연휴를 맞아 식구들과 속리산으로 휴가를 가려고 막 나서려는데 이상하게도 여행 떠나기 전에 병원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더란다. 응급차가 도착하고 환자가 들것에 실려 응급실로 들어가는데 환자 주위의 천사들이 호위하고 들어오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았단다.
그래서 하나님께 저 사람이 대체 누굽니까? 물으니 선교사라고 하여 자기도 모르게 그런 멋진 말이 튀어나온 것이다. 여보시오, 선교사가 죽으면 천국 가고 살면 사역할 텐데 뭐가 걱정이요. 그 집사님은 집에 돌아가서도 잠을 못 자고 밤새워 기도를 했고 다음날 환자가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나 기뻐했다. 그리고 아내는 깨어난 후 이런 간증을 했다. 아내의 간증. 나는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일에 승인받게 되니 너무도 감사해 금식기도로 내 마음을 보여드리고 싶었다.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금식을 끝냈으나 탈수가 너무 심해 점차 기력을 잃어갔다. 죽음이 나를 엄습해오고 심장이 멈추어갔다. 병원에서 심전도기를 왼쪽 가슴에 부착시키자 삑 하고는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. 그 순간 내 몸은 죽었는데 나의 영혼은 여전히 살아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다. 이 환자는 오늘 밤 열두 시를 넘기지 못하니 장례 준비를 하시오. 그 순간 내 눈앞에 문이 하나 나타났다. 그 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단번에 알 수 있었다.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. 잠시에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. 너의 사명이 아직 남아있으니 내가 너를 다시 세상으로 보내노라. 그 즉시 심전도기가 다시 살아나 삐삐삐 힘차게 울렸다. 의사들은 모두 살았다 하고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다. 아내가 이렇게 간증을 했었다. 그리하여 우리 부부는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에서 다시 유럽으로 떠났다. 처음 독일 땅을 밟았을 때는 돈 많이 벌어 잘 살아보겠다는 꿈을 안고 왔었는데 십 년 후 이번에는 복음의 꿈을 안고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다. 우리 아파트 팔 층에 사는 장로님은 독일 신학교에 다니며 구역장인데 우리 사역을 방해하고 사람들을 아예 만나지 못하도록 차단했다. 승강기에서 만날 때마다 장로님에게 반갑게 인사하면 그 장로님은 못 본 채 하고 고개를 딱 돌렸다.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다. 하나님, 사역의 문을 열어주세요. 어느 날 새벽 한 시경 그 장로님의 아내가 다급히 문을 두드렸다. 지금 남편이 침대에 누워 꼼짝을 못하고 있어요. 오셔서 기도 좀 해주세요. 장로님이 주일날 교인들과 공원에서 고기를 구워놓고 야구 방망이를 휘두르다가 허리를 삐끗하여 아예 몸을 꼼짝할 수 없게 되자 깨달음이 머리를 스쳤단다. 아, 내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을 핍박하여 이런 벌을 받는구나 라고. 내가 장로님 등에 손을 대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손이 몸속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다. 다음날 아침 장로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다녔다. 장로님은 너무 기쁜 나머지 그날 저녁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교포들과 지인들을 다 불러 모아 간증 집회를 열었다. 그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했으며 얼마 후 미국 은혜교회 김광신 목사님을 모시고 사람 모으기 힘들다는 유럽에서 백오십 명이 모여 집회를 하자 병든 사람 치료받고 사망권세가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. 지금까지 김태원 선교사님의 놀라운 간증이었습니다.